오늘 성경 말씀은 저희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이 본문은 굉장히 많은 내용을 함축하고 있고 우리 신앙생활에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다 읽으셨지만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열 명을 치료를 해줬어요. 그런데 열 명 중에 한 명만 예수님에게 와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본문을 접할 때마다 오래전부터 참 아홉 명 경우 없고 버릇없다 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예의, 사람의 됨됨이라는 게 있는데, 아니 어떻게 이 나병, 그 당시 불치병이라고 생각하는 나병을 예수님이 고쳐줬으면 저 같으면 제가 가진 모든 거를 다 드려도 어, 정말 감사하는 마음만 있을 것 같은데 열 명 중에 무려 아홉 명이나 그 말이 뭐가 어렵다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감사를 안 하고 한 명만 왔다는 겁니다. 예전부터 이 본문 읽을 때마다 도대체 이 아홉 명은 집안교육이 어떻게 됐을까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만 알아낼 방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아홉은 안 왔다는 겁니다. 참 어떻게 예수님은 병을 고쳐줘도 이렇게 경우 없는 사람만 고쳐줬을까? 버릇없는 사람만 그렇게 골랐을까? 그 생각을 했었는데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꼭 그렇게만 보지 못할 상황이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무슨 내용이냐? 예수님이 이 열 명을 만나서 열 명을 이야기를 하고 열이 다 치유를 받았는데 이들이 예수님에게 무려 아홉 명이나 오지 않은 데는 그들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성경에 나오는 정황과 맥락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은 본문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저는 이게 문제였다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열 명을 불러다가 내가 너희들의 나병을 다 치유해 줄게 이리와 하고 안수를 하시든지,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었으면 저는 이게 굉장한 기적이 나가는 순간이거든요. 막 팔을 벌려가지고 하늘을 찍고 땅을 찍고 확 하다가 모세 가르듯이 이렇게 쫙 해가지고 열 명을 해서 의식을, 강력한 의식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와 뭔가 하나보다 인식이 있는 상태에서 열 명이 다 치유를 받았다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치유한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면 바로 치유가 되게끔 하신 게 아니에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들이 들은 말은 예수님한테 이 말밖에 없는 거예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말 그대로, 그대로 그들이 가다가 그 말을 듣자마자 치유를 받은 게 아니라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병 환자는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되냐면, 제사장이 영, 영역이 좋아서 제사장에게 가다가 치유를 받은 것인가? 예수님이 말한 대로 가다가 치유를 받은 거에, 받은 것인 거에 대한 자기들 나름대로의 헷갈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 그 당시에는 제사장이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세 오경에 의하면 나병이 발병하면 제일 먼저 이게 나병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제사장. 의사 겸 구청장 겸 뭐 정치인 겸 모든 것의 권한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제사장입니다. 지금이야 인간의 직업이 세분화되고 전문화돼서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란 직업 자체도 분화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곧 이 당시에는 제사장 분들의 권한이 매우 강력했기에 또한 성경에 있는 그대로라면 이 나병이 나은 것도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확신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사장님이 의사 선생님과 같은 겁니다. 곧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큰 무언가를 해서 확 해가지고 나병을 치유하는 행적을 보이지 않은 이 상황에서는 이 나병 환자들은 이게 제사장님의 영적이 뛰어나서 그런 것인가, 유명한 선지자 예수인가 헷갈렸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홉 명은 버릇이 없는 사람인가? 아닙니다. 이 아홉 명은 제가 볼 때는, 맥락으로 볼 때는 이 사람들은 제사장이 예수 자기들을 낫겠다고 낫게끔 했다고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왜냐? 예수님은 그 당시에는 소위 이름이 요즘 말로 해서 저작거리에 이름이 있는 분이지만 아직 부활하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당시 에스엔에스가 발병해가지고 앉은뱅이 탁 일으키면 동시에 막 기사가 확 퍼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의 권한에 아홉 명은 더 무게를 뒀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는 겁니다. 그 아홉 명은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온 한 사람은 왜 왔냐 이겁니다.
이 한 사람이 왜 왔냐를 이야기하기 전에는 이 열 명이 도대체 무슨 정보를 가지고 있었느냐를 한번 보는 게 좋습니다. 이 열 명은 왜 예수님에게 소리쳐서 다윗의 자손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십삼 절에서 예수님에게 외쳤느냐? 이 나병 환자 열 명은 도대체 예수님을 어떻게 알아봤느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이 나병 환자를 포함해서 장애인들 부류가 있었습니다. 이 장애인들 부류들의 특징은 전문 구걸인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은 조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이 강단에 설 때 한 번 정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율법에서 의하면, 율법에 의하면 장애인을 가지고 있는 신분, 때로는 나병이나 가난한 사람들은 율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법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다가 그러한 사람을 보면 사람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는 그 사람에게 돈을 주든지 아니면 그 사람에게 기도를 해주든지, 이 행위를 해야만 유대인의 신분으로서 하늘의 상급이 쌓입니다. 하늘의 상급이 쌓여야 죽어서 천국 가서 잘 산다. 이 개념이 유대인들의 개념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어려우신 사람을 보면 유대인들은 둘 중에 하나를 꼭 하는데, 돈을 주든지 기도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는데, 이 기도를 받은 그 어려우신 분들은 오히려 더 당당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주는 행위로 이 사람이 하늘의 상급이 쌓이고 안 쌓이고 하는 거니까 기도를 해주더라도 제대로 잘해주든가 아니면 돈을 주더라도 제대로 주던가, 이것이 자기들 생각이 어느 수준이 올라가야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오, 동네 사람들 존귀한 자가 오늘 나를 축복하였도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도 사도행전에 성전 미문에서 가난한 앉은뱅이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이야기하는 멘트가 오늘 십삼 절에 나온 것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멘트가 예수님을 보고 한 멘트가 아니고 이들은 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 일종의 프로토콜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에게 당신 해야 될 일 하시오라고 부르는 그런 행동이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성경에 있는 해석과 주해를 봤을 때 사실 아, 과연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려우신 분들인데 그 정도까지 했을까? 근데 이 힌트를 다른 데서 저는 얻게 됐습니다. 바로 이 당시에는 없었으나 이 당시에는 없었던 종교, 종교이나 우리 기독교에서 뿌리가 갈라진 걸로 본 이슬람 계열의 이와 비슷한 전통이 지금도 있더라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매일경제신문에 보면 거기에 원정 거지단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쓰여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에 가서 뒤져보시면 나옵니다. 그 원정 거지단이 뭐냐면요, 이슬람이 라마단 기간이, 기간이 있어요. 근데 그 라마단 기간에 이슬람도 이와 같은 전통이 있어가지고 거지를 보면 라마단 기간에는 기도를 해주든지 돈을 주든지 두 개 중에 하나를 꼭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라마단 기간에 모든 이슬람을 가진 사람들은 아무리 가난해도 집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거지들에게 굉장한 적선을 행위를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노리고 거지 행색을 하고 들어간 원정 거지단이 이천 명 가까이 됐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의 연봉 일 년 그 라마단 기간의 수입이 우리나라 돈으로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를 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바이에 있는 정부가 이 가짜 거지들을 색출하기 위한 라마단 기간에 특별 경찰단을 조직을 해가지고 원정 거지단 색출에 나섰다는 겁니다. 이게 언제 기사냐? 올해 유월달 기사입니다. 매일경제. 제가 그 원정 거지단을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문화에 이 율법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물론 유대학자들이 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학자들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즉 무슨 소리냐면 이 예수님을 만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성 앞에서 전문적으로 자기들의 먹고 사는 행위를 했을 것이고, 성 앞에 있는 특징상 동네 사람들이 하는 소리를 다 들었을 것이고, 동네 사람들이 하는 소리를 다 듣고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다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을 만나면 제대로 자기들의 직업의 성격을 발휘를 해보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불렀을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겁니다. 근데 재밌는 건 저는 아홉 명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명에 관심이 있는데, 이 한 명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행동을 보였냐 이겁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도 똑같고요, 했던 액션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 한 명은 예수님의 정보를 똑같이 갖고 있어도 그 정보 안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이 있었다는 겁니다. 많은 정보와 많은 액션이 우리들에게 믿음과 신앙을 주는 건 아닙니다. 조금 경우가 낮은 경우이긴 하나 우스갯소리로 넌 크리스찬들이 이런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독교인들 참 재밌습니다. 재밌다는 겁니다. 뭐가 재밌냐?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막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근데 그러다가 그게 이루어지면 아니, 그렇게 신앙을 가지고 기도를 하다가 기도가 이루어졌으면 대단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 같은데 꼭 그렇지는 또 않더라는 겁니다. 한 예로 있을 법한 얘기입니다. 모 권사님이 강남에서 자기 집을 엄청 팔고 싶어 했습니다. 이 집을 팔고 자기가 원하는 딸 집 근처로 이사를 가고 싶은데 집이 안 나가요. 복덕방에다가 그렇게 집값을 자기는 백만 원, 이백만 원씩 큰맘 먹고 내렸는데 안 나가요. 뭐 몇천만 원씩 내려도 안 나가는 상황이니. 그런데 그렇게 삼 년을 막 기도를 하다가 집이 나갔어요. 집이 나가 너무 신났어요. 근데 복덕방 와가지고 같이 온 친구들한테 야, 집 어떻게 나갔냐 하고 친구들 물어보니까는 그 복덕방에서 친구한테 하는 얘기가 야, 진짜 신기하지 않냐? 내 집을 보러 둘이 왔는데 내 집을 살려고 한 사람하고 그 친구하고 둘이 왔는데 그 집을 살려고 한 사람은 집을 안 사고 그냥 구경하러 온 사람이 갑자기 보더니 어, 나 이 집 좋은 것 같아 하고 그 사람이 샀다는 거야. 야, 너무 신기하지 않냐? 근데 그거를 보고, 보고 있는 복덕방 주인은 그게 더 신기한 거예요. 삼 년 넘게 기도하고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나 맨날 기도하고 있다고 해놓고선 막상 집이 나가니까는 신기하게 나간 거예요. 하나님이 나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신 게 아니라. 근데 있을 법한 이야기인데 사실 우리들도 이 패턴 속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십 년을 기도하더라도 이 기도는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루신다는 확신이 없으면 그게 응답이 된다 하더라도 그 복음이 나랑 상관이 없습니다. 십 년이 아니라 평생을 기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만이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만이 들어주실 수 있는, 있다는 믿음과 존재 이유를 하나님한테 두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설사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 하더라도 그 기적은 내 신앙의 기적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 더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평생 고생하다가 나병이 치유되면 우리는 대단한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해주셨으니까 당연하죠. 어쨌든 아홉 명은 예수님한테 감사하러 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엉겹결이 됐건 세상 말로 복받았건 봉사가 문고리를 잡아서 문이 열렸건 뭐가 됐던 간에 그들은 평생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성경에 나오는 대단한 기적을 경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으로 그래도 아홉 명은 낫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반전은 열 명 중에서 예수님께 다시 와서 감사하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예수님께 받은 그 멘트가 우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뭐냐면 십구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열 명이 나병을 체험해야 했으나 예수님에게 구원받은 사람은 한 명인 겁니다. 비록 이 땅에서 복을 받아서 세상 죽을 때까지 사람들에게 떵떵거리면서 내가 이 정도 로또 맞았다라고 평생을 살 권한과 복은 받았을지 모르나 구원은 못 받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진정한 기적은 어떠한 것입니까? 저도 삶에 질고가 있고 짐이 있는 한낱 인간일 뿐입니다. 여러분도 인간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유한한 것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이 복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영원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복이라고 믿고 살아간다면 예수님이 이 자리에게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말하는 복을 뛰어넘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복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안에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이 정말 대단한 거라고 고백한 그 기적보다도 더 깊은 기적 안에 우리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기쁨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눈으로 세상에서 다가오는 풍파들을 이겨내며 주님 앞에 합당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